차세대 K-팝을 대표할 걸그룹 하면 이분들의 이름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이번에도 세상을 놀라게 할 음악으로 돌아왔습니다. 르세라핌 나와주세요.
뚜루루루루뚜뚜. Yeah. Oh, 나도 모르게 달콤해 난 침이 고여. 이건 사랑 맞아. 널 한참 노려봐. 내 손은 뚝 떨어지길 기다리고 있어. 갖고 싶어 손쉽게 낭만적인 fairy tale. 사다리를 오를 때 두 발 아래 난 아찔해. 허나 좀 더 길게 발을 뻗어도 닿지 않아. 뒤꿈치를 들어도 도무지가 손에 쥘 수 없는 너.
Oh, 이러다가 나만 다치겠어.
Yeah, you heard me. 푸른 쌉싸름해 I don't wanna taste. 뭐 그리 달콤하진 않을 것 같아. 설레는 감정들이 I just feel afraid. I'll never buy, I never buy the pain. 눈물 나게 시큼한 맛. 그런 게 만약 사랑이면 맛보고 싶지 않아. I just feel afraid. Love is a sour, love is a sour grape.
눈이 스치면 가끔씩은 맘끝이 좀 떨리기도 했어.
처음 느껴보는 heart 한 입 정도 깨문다면 어떨까도 했어. 붉어지는 열매에 시선을 다 뺏긴 채 가지 끝에 달린 grape 달달할까 상상해. 허나 한 걸음씩 거리 좁혀도 너의 손을 잡을 수는 없는 걸.
사다리 저 너머 위에 너 있는 oh, 나만 괜히 상처받긴 싫어.
Yeah, you heard me. 푸른 쌉싸름해 I don't wanna taste. 뭐 그리 달콤하진 않을 것 같아. 설리는 감정들이 I just feel afraid. I never bite, I never bite the pain.
눈물 나게 시큼한 맛. 그런 게 만약 사랑이면
맛보고 싶지 않아. I just feel afraid. Love is a sour, love is a sour grape. 착각은 마. 딱히 너 좋아한 적 없으니까 조금도 아쉽지가 않다니까.
내가 날 속여 all day all night. Yeah.
아직.
슬프게 익지 않은 grapes. 아마도 내겐 때가 아닌 것 같아. 푸릇하게 아직 설익은 네 scent. I'm feeling scared, I'm feeling scared, yeah. 눈물 나게 시큼한 맛. 그런 게 만약 사랑이면 맛보고 싶지 않아. I just feel afraid. Love is sour, love is a sour grapes.
당당함이 매력적인 분들 모셨습니다. 르세라핌 안녕하세요.
네, 둘, 셋.
안녕하세요, 르세라핌입니다.
저랑 직접 만나는 거는 처음이지만 저희 K909에서 세일러 밀리스 씨와 함께 노래 불러주신 무대를 정말 잘 봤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좋을 때도 나쁠 때도 love my weakness. No, I may not always be that.
저희 새 앨범 수록곡을 같이 작업한 곡이 있어서 함께 했는데 너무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더 친근하게 느껴져요.
오, 너무 좋아요.
네. 아, 저도 좋아요. <laughs> 아, 너무 보기 좋았습니다.
<laughs> 아, 네.
방금 보여주신 Sour Grapes도 해외 아티스트분과 함께한 곡이라면서요?
네, 맞아요. 저희 데뷔 앨범에 수록된 Sour Grapes라는 노래인데요. 해외 아티스트 아비르 님이랑 함께 작업한 노래입니다.
네, 제가 르세라핌에 대해서 잘 알고 싶어가지고 멤버별로 조금 공부를 해봤는데 정말 다재다능한 걸그룹이더라고요. 먼저 윤진 씨가 곡을 쓰시더라고요. 네.
제가 평소에 곡 작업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Raise Your Glass라는 노래인데요.
네.
옆에 있는 멤버들 그리고 응원해주시는 팬분들을 위해 감사하는 말을 표현하는 곡이고요. 그리고 또 예전에 나를 욕했던 사람들에게도 한 방 날리고 싶어서 쓴 곡입니다. <laughs>
와. 아니, 당당함이 너무 멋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노래 조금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I don't know what I'd be doing without you. You love who I am, but I don't care as long as I'm with you. I reach for your hand.
오!
감사합니다.
와. 정말 음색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쵸, 여러분? 네, 아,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카즈하 씨는 네덜란드에서 발레를 배우시다가 오디션 보고 바로 데뷔까지 하게 되셨다고 들었어요.
네. 네, 맞아요. 네. 온라인 오디션을 받고 몇 개월 뒤에 그 캐스팅을 받고 르세라핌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와, 근데 저도 오늘 처음 뵀지만 정말 누가 처음 만났어도 바로 데뷔하자고 했었을 것 같아요. 네.
아니요.
그리고 우리 카즈하 씨는 버킷리스트가 아니라 야망 리스트가 있다면서요?
네, 맞아요. 뭔가 저희한테 지금 제일 큰 야망은 월드 투어인 것 같은데 <laughs>
와.
전 세계에 있는 팬분들, 피어나분들 앞에서 그 직접 무대를 보여드리고 싶다는 마음이 제일 큽니다.
아, 너무 멋진 야망이네요. 아니, 우리 채원 씨도 평소에 야망이 많다는 소문을 들었는데.
야망. 네.
네.
되게 적극적이어서 그런지 주변 사람들이 눈에서 막 욕망이 다 나타난다라고 그러시더라고요.
눈에서요?
네.
아니, 이 이쁜 눈에서 어떤 욕망이 타오르는 거죠? 아하, 보였습니다. <laughs>
이제 채연이가 그 여기를 안에를 탈색했거든요. 근데 요즘 계속 사진 찍을 때마다 이렇게 보여주고 이렇게 보여주는 게 너무
네. 아, 그쵸, 그쵸. 지금도 살짝 아까부터. 예. 아, 너무 예쁩니다. 우리 막내 은채 씨 댄스 자판기라는 소문이 있어요. 노래만 나오면 어떤 춤이든 가능하다고.
네, 제가 어렸을 때부터 K-pop 너무 좋아했고 또 댄스 학원을 다녔어가지고 보아 선배님 춤도 아는데 보여드릴까요?
오. 네. 정말요? 네. 와. 보여주세요.
돌아보고 서면 언제부턴가 나도 몰래 잊고 있던 나만의 비밀. 왜 이래 나 이제 커버린 걸까. 뭔가 잃어버린 기억. 이젠 나의 그 작은 소망과 꿈을 잊지 않기를 저 하늘 속에 속삭일래.
와. 아, 너무 잘 봤습니다. 예. 아주 상큼한 아틀란티스 소녀 저도 보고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예. 우리 르세라핌 새 앨범 얘기를 좀 나눠볼게요.
두 번째 미니 2집 앨범으로 Antifragile이라는 앨범을 갖고 왔는데요. 저희가 시련을 마주하고 이겨내는 방식에 대해 말하는 앨범입니다.
이번에 뭔가 많은 분들이 무대를 보실 때 이 점을 좀 유심히 봐주셨으면 좋겠다라는 포인트가 있을까요?
Muscle Cat이라는 안무가 있는데요. 이렇게 근육을 보여주다가 고양이 춤으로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Muscle Cat이라고 붙여봤는데 이번에 근육을 자랑하는 안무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그럼 근육을 자랑하기 위해서 웨이트 트레이닝은 좀 하셨나요?
아니요.
<laughs>
근데 실제로 제가 원래도 근육이 없었는데 이번에 안무 연습하면서 많이 생긴 거예요.
생겼어요.
네.
뭔가 저도 그러면 안무를 따라하면 좀 생길 수 있을까?
이 춤을 추면 근육이 생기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네.
생길 수밖에 없어요.
와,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기대되시죠? 네, 르세라핌의 신곡 Antifragile 무대를 보여드리면서 저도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게요. 다음 주에도 좋은 무대로 찾아뵙겠습니다.
Anti-T-T-T fragile, fragile. Anti-T-T-T fragile. Anti-T-T-T fragile, fragile.
Anti-fragile, anti-fragile.
가시밭길 위로 riding, you made me boost up. 거짓으로 가득 찬 party 가렵지도 않아.
내 뒤에 말들이 많아. 나도 좀 듣는 내 rival. 모두 기도해 내 falling. 그 손 위로 I'ma jumping. Yes, give me that.
걸어봐 위험 like a lion. 눈빛엔 거대한 desire. 더 부어 가솔린은 fire. 불길 속에 다시 날아 rising. 잊지마 내가 뜨거운 those shoes. 무슨 말이 더 필요해. 무심한 내가 걸어온 거리. I got to ride till I die die. 더 높이 가줄게. 내가 바랬던 세계 제일 위에. 떨어져도 돼. I'm
anti-fragile, anti-fragile.
난 지금 on my way. 갖다 버려줘 너의 fairy tale. Now you know my name. I'm
anti-fragile, anti-fragile.
Anti-T-T-T fragile, fragile. Anti-T-T-T fragile. Anti-T-T-T fragile, fragile.
Anti-fragile, anti-fragile.
Lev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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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bbie, Debbie, Debbie. 멋대로 정하네 나란 애 대해. I don't know what to say. I can feel it. 뜨거운 관심은 환영. 귀여운 질투는 고해.
줄 달린 인형은 no thanks. 내 미래를 쓸 나의 노래.
Yes, give me that. 걸어봐 real like a lion. 눈빛엔 거대한 desire.
더 부어 가솔린 fire. 불길 속에 다시 날아 rising.
잊지마 내가 두고 on those shoes. 무슨 말이 더 필요해. 무심한 내가 걸어온 career. I got to ride till I die die. 더 높이 가줄게. 내가 바랬던 세계 제일 위에. 떨어져도 돼. I'm
anti-fragile, anti-fragile.
난 지금 on my way. 갖다 버려줘 my fairy tale. Now you know my name. I'm
anti-fragile, anti-fragile.
Anti-T-T-T fragile, fragile. Anti-T-T-T fragile. Anti-T-T-T
Fragile, fragile, anti-fragile, anti-fragile.
We can break it, baby. Rock it, twist it, lock it, baby. All I know is you can't chain me.
'Cause I'm gonna break out, gonna gonna break out, go.
We can break it, baby. Rock it, twist it, lock it, baby. All I know is you can't chain me.
'Cause I'm gonna break out, gonna gonna break out, go.
더 높이 가줄게. 내가 바랬던 세계 제일 위에 떨어져도 돼. I'm
Anti-fragile, anti-fragile.
난 지금 on my way. 갖다 버려줘 너의 fairy tale. Now you know my name. I'm
Anti-fragile, anti-fragile.
Anti-T-T-T fragile, fragile. Anti-T-T-T fragile. Anti-T-T-T fragile, fragile.
Anti-fragile, anti-fragile.
나도 몰래 잊고 있던 나만의 비밀. 왜 이래 나 이제 커버린 걸까. 뭔가 잃어버린.